안녕하세요. YH의 유성환입니다. 오늘은 저 여기 강화도 두론면이라는 곳에 저희가 현장 건축을 한 건물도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공사 너무 많아져 가지고 공기를 조금 못 맞춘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물론 뭐 전체 다 그러진 않하고요. 어떻게 보다 보니까 현장마다 조금씩 늘어난 부분도 있습니다. 설비나 전기나 이런 업체들을 제가 받다 보니까 또 일을 저희한테 맞게끔 할 수 있는 사람을 또 찾아야 되니까 그런 사람 또 찾기가 또 쉽지가 않아서 한동안 조금 공사가 많이 지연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전기나 설비나 모든 팀들이 다 갖추어져서 지금은 공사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막 진행이 늦어지고 이러진 않습니다. 다 그게 맞게끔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됐던 부분은 정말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그런 일 없이 다 맞출 수 있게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것도 경량 목구조입니다. 포치까지 다 하면 위아래 해가지고 한 30평 정도 됩니다. 실평수는 28평 조금 넘어갑니다. 밑에 기둥을 저희가 이렇게 별도로 건축주께서 이렇게 좀 요구를 하셔서 저희가 이게 시공을 해 놓은 데가 있어요. 그걸 보시고 똑같이 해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또 기둥을 세우고 모양을 또 잡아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게 옛날에는 돌로 깎은 것도 나왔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런 돌로 깎은 게 안 나와서, 인조 대리석이 안 나와서 EPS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나옵니다. 그럼 EPS 가지고 안에 아연각관을 세워놓고 얘를 입히고 거기다가 이제 세면을 바르고 여기다가 이제 스타콜 이렇게 뿌려서 시공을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썩거나 뭐 그런 부분은 없죠. 안에 뭐 우리 아연각관 세워놓기 때문에, 그리고 밖에 이게 EPS이기 때문에 썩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게 돌로 하면 좀 좋은데 금액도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돌로 깎기도 힘들어요. 옛날엔 이걸 나무로도 이렇게 깎아 봤습니다. 나무다 보니까 아무리 칠을 해도 오래 못 갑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시공을 하지 않고 지금은 EPS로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는 데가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걸 갖고 와서 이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강화도 중부 1지역 기준을 잡습니다. 저는 뭐 강화도가 아니라 뭐 경남에서 집을 지어도 중부 1지역의 기준에 맞춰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외벽은 이제 세라믹 사이딩인데요. 패턴 이제 건축주께서 투톤을 내달라 해서 이렇게 저희가 투톤을 해드렸고요. 여기도 지금 스카이텍 시공해서 레스크린 걸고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면 그 벽보다 창문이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100% 후레싱을 다 시공을 하게 돼 있고요. 이건 방법이었습니다. 왜? 이게 창보다 사이딩이 더 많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마감을 하려면 무조건 이 후레싱 작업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것 때문에 작년에 비해서 이제 10% 오른 거고요.
뭐 어떤 분들 내년에 어떨 거냐 이러는데 내년은 내년이 돼봐야 합니다. 아직 뭐 올릴 계획은 없지만 내년에 뭐 변동이 심하면 저희도 어쩔 수는 없겠죠. 그러기 전에는 올릴 생각은 솔직히 없습니다. 기아가 아마 그 프랑스 거 아닐 거예요. 스페인일 거예요. 스페인의 로사일 거예요. 건축주분께서 이 색상을 선택을 해주셔서 기아를 또 시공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흔히 이제 스페인식 기아다 해가지고 유럽 쪽이죠. 기아가 우리 프랑스에서 나오는 것도 있고 스페인도 있고 몇 가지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건축주분들이 고르셔서 선택을 하시면 제가 이렇게 시공을 해드립니다. 기아가 바뀌었다고 해서 추가를 받은 거는 없고요. 건축주가 원하는 제품을 이렇게 시공을 해드린 겁니다. 석재 데크를 사용을 해서 저희가 이렇게 또 데크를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데크는 집의 10%입니다. 보치 빼고 뭐 28점 몇 평 이러면 제가 3평까지는 그냥 공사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저희가 평당 90만 원 해서 시공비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마당에 공구를 치지 않습니까? 이것도 저희가 이제 실비로 인건비, 물량, 뭐 네미코 물량값 들어가는 YMC, 저기 보시면 경치석을 쌓는데 저는 경치석 비용들 이렇게 해서 실비로 청구를 합니다. 뭐 평당 얼마입니다가 아니라 그래서 들어가는 비용만 청구를 해서 저희가 저렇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옆에 보시면 건물이 하나 더 있어요. 찜질방입니다. 저희가 설치한 건 아니지만 밑에 기초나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작업을 했고요. 뭐 앞에 데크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찜질방 하신 분들이 가지고 와서 그냥 이동식이라서 탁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서 작업을 같이 하게 됐습니다. 물론 뭐 찜질방 뭐 놓는다고 뭐 마감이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도 뭐 기초를 치고 또 현무암도 붙이고 뭐 전기도 들어가야 되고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작업을 해 드렸습니다. 여기 현관인데요. 그래도 이게 기둥이 있고 앞에 포치가 있어서 비를 뭐 피할 수도 있고 뭐 여름에 햇빛을 피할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현관문은 삼성 겁니다. 뭐 성우가 나쁘다 뭐 이제 그 삼성이 좋다 어떤 제품이 좋다라고 아니고요. 그냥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얘가 부드러워요. 그래서 저는 이걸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은 저희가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건축주분께서 선택을 하셔서 제가 이렇게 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현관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현관 이게 중문은 제가 항상 이렇게 자동문으로 시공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불편하다는 사람도 있고 편하다는 사람도 계십니다. 근데 대부분의 건축주분께서 편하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더 많아요.
보시면 이제는 안 닫혀요. 이게 기능이 있습니다. 열어놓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지금은 닫히지 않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일괄소등, 그리고 뭐 어쩔 수 없이 이게 함들이 밖에 나와 있습니다. 이건 법상 들어갈 수가 없어요. 여기 타일은 건축주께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타일을 시공하는 이유는 좀 더 깨끗하고 좀 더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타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추가를 받고 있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오래 좀 더 깨끗한 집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신발장은 여기 싱크대는 한샘이 아닙니다. 건축주께서 자재로 하셨는데요. 여기 이렇게 신발장을 놓으셨어요. 층고가 저희가 하는 거는 층고가 2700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손을 뻗어도 충분히 많이 남죠. 제가 1m 76이니까 제가 손을 뻗으면 한 2300 얼마가 되겠죠. 그래도 이만큼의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창은 독일 레아우 창호입니다. 이게 거실 쪽에 전체를 다 틔워서 앞에 환히 다 보이게끔 이렇게 시공을 원하셔서 제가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이게 47mm예요. 또 안에 노이 코팅, 뭐 아르곤 가스 다 들어가 있는 제품이고요. 단열이나 이런 기준이 지금 중부 1지역에 맞춰져 있는 창이기 때문에요. 레아우 창에서도 이제 등급 자체가 제일 상위 등급이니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밑에 등급 자체를 시공을 하지는 않습니다. 여기는 지금 뭐 천장 이게 시스템 에어컨 때문에 여기만 조금 내렸습니다. 내려서 시스템 에어컨을 달고 여기 이제 등박스를 이렇게 해달라고 하셔서 이게 등박스를 만들어서 커튼을 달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도배지는 합지입니다. 합지지만 실크처럼 시공이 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시공을 다 해드리고, 바닥은 우리 강마루인데요. 이게 아마 구정마루일 거예요. 우드 색상으로 이렇게 건축분께서 해달라고 하셔서 요 마루가 깔려 있습니다. 난방은 여기도 LPG, 우리가 가스보일러입니다. 지금 보시면 온도 조절기가 다 따로 돼 있어서 각각 온도 조절 시스템이 다 돼 있어서 어느 방이든 자기가 원하는 온도 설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 가구는 건축주분께서 직접 시공을 했습니다. 저희가 협력업체가 한샘인데요. 소비자 가격이 100이면 제가 한 80에 사와서 이게 그런 견적서를 받아요. 그럼 건축주분들이 직접 한샘에다 그 비용을 지불하시는 거라서. 근데 한샘도 이게 제품 따라서 금액이 너무 천차만별이니까 실제로 사재보다는 좀 비싸요. 근데 저희가 20% 할인을 받다 보니까 그거는 많은 차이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이제 또 다용도실이 여기도 있습니다.
세탁기와 밖으로 나가는 문. 얘는 방화도어입니다. 방화문입니다. 방화문. 이게 방화문은 실제로 단열이는 되는데 기밀이 뭐 그렇게 현관문처럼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축주분들이 원하시면 얘도 현관문하고 같은 기능을 가질 수 있는 문으로 시공을 해드립니다. 근데 조금 추가가 돼요. 한 돈 100만 원 정도 추가돼요. 이게 저도 조금 내고 건축주분도 좀 내고, 그래서 서로 조금 부담해서 이걸 바꾸자고 얘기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바람이 불었을 때 이제 아예 뭐 기밀이 되니까 좀 더 따뜻하겠죠. 그래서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1층에 이게 방인데요. 요즘에서 편백 루바를 사용을 해달라고 하셔서 밑에 이제 하부는 편백 루바, 천정에도 편백 루바 이렇게 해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양쪽에 창은 라운드를 꼭 이렇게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얘는 독일 창이 아닙니다. 이거는 미국 창입니다. 미국 창호를 가지고 저희가 라운드를 잡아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고요. 여기는 이게 드레스 작지만 이제 뭘 걸 수 있는, 옷도 거시고 뭘 할 수 있는 드레스룸으로 작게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도 천정은 이게 편백으로 이렇게 제가 시공을 해드렸거든요. 여기도 뒤에 이제 라운드 창 넣어서 시공을 했습니다. 집 이사를 하셔서 사시고 계시니까 조금은 뭐 어수선하지만 그래도 뭐 사는 사람들 다 똑같지 않습니까? 뭐 우리 집은 우리도 다 똑같지, 이보다 더 뭐 지저분하고 하니까 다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1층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조금 다운을 시켜서 이렇게 여기서 물 사용하는 것이 옆으로 가지 않게 해놨고요. 매립 선반 이렇게 시공을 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을 다 해드립니다. 지금 파티션을 설치했고요. 젠다이, 그리고 슬라이드장, 그리고 이제 청소기 항상 청소할 수 있게끔, 그리고 이제 휴지거리는 매립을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어요. 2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여기는 나무 자체가 고무나무가 아니고 멀바우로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여기는 손잡이를 하나 달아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올라오면 바로 여기가 컴퓨터방. 1층에 보면 기둥을 세워서 앞으로 나와 있던 부분입니다. 요 비슷한 도면에 여기가 테라스가 되어 있던 데도 있습니다. 여기도 창을 3개를 내서 채광이 다 잘 되게끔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단 올라오면 계단 옆에 공간을 조금 해놓은 공간을 활용을 해서 붙박이를 넣었습니다. 이게 이제 2층 방입니다. 일부러 여기 창을 밑에까지 다 내려서 확 시야가 트이게끔 만들어 드린 겁니다. 이 공간 자체가 그리 넓지 않으니까 조금 더 시각적으로 좀 더 넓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2층은 천정을 올려서 오픈 천장으로 시공을 해드렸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저는 이 느낌이 좋아서 앞이 탁 트이는 이 느낌이, 그래서 저는 이렇게 2층 집을 하면 웬만한 방 한 개 전체 이렇게 다 틔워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창을 넣어서 환기가 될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을 다 해드렸습니다. 이것도 좋네요. 뒤에 산도 보이고. 여기는 2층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다운시켜서 물이 안 넘어가게 작업을 했고요. 여기도 선반을 만들어서 매립 선반에서 사용하시고, 파티션하고 젠다이, 그리고 슬라이드장. 여기도 똑같이 저희가 항상 청소할 수 있게끔 청소건 달아드리고요. 그리고 매립 휴지거리까지. 건축주분들이 원하시는 거라서 도기나 슬라이드 장이나 이런 것들을 보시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면 저희가 그렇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뭐 매립 선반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바꾸고 이러진 않습니다. 다 그렇게 해드리는 거고요. 뭐 이 젠다이도 그렇고요. 여기 한번 젠다이를 안 하면 우리가 조직도 세면대를 해서 또 만들어 드리고 합니다. 저는 이걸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또 조직도 세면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어떤 게 뭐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건축주들 취향에 맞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게 보신 집은 평당 660을 받고 있고요. 기초나 데크 10%, 기아나 독일 레아로 창호, 뭐 세라믹 사이딩, 정화조는 단독 5인용, 그리고 안에 인테리어, 안에 뭐 실링팬 이런 부분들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싱크대나 신발장, 뭐 에어컨 이런 부분들은 별도로 건축주분들이 직접 다 하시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건축주분께서 원하시고 또 그리고 집을 다 지었을 때 만족을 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참 좋습니다. 또 건축주분이 우리 영상 찍는다고 또 옆에 찜질방으로 또 대피도 해주시고, 아, 유사장 뭐 어찌 지내노, 돈 많이 벌자 이러면서 농담도 하실 수 있고, 그래서 그게 참 좋습니다. 돈을 이렇게 얼마를 벌었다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끝이 나도 항상 건축주하고 같이 웃을 수 있어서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담장, 울타리, 대문, 저 대문도 자동 대문이에요. 건축주분께서 이게 자동 대문으로 요구를 하셔서 저희가 또 업체도 구하고 또 뭐 나머지 또 작업도 하고 이렇게 해서 마감을 지었습니다. 땅이 넓은 게 좋긴 좋네요. 뭐 주차가 마음대로 되고 잘 마음대로 돌릴 수 있어서 올해도 뭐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래도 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주셔서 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뛰는 YH의 유성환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